아, 이거 좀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병원을 가보면 어, 쉬세요 이렇게만 이야기한다든지 아니면 이런저런 치료를 하죠. 그런 치료를 하는데도 별다른 차도가 없어서 운동을 정말 하고 싶은데 못해서 괴로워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운동 종목을 막론하고 몸의 부위를 막론하고 어디가 아프다던가 불편하던가 그런 정말 다양한 경우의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무릎 통증과 관련한 이야기를 다뤄볼 거예요. 무릎이 하체에서 정말 중요한 핵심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 문제가 있으면 어떤 운동도 쉽지 않죠. 그나마 헬스, 웨이트 하시는 분들 중에서 하체는 안 하고 상체만 하는 분이라면 상관없겠지만 무릎 통증이 생기면 그 영향력은 상당히 광범위해요. 의자에 앉았다가 이렇게 일어난다든지 평지뿐만 아니라 계단, 경사길을 오르내리는 것만 해도 무릎에서 상당히 강한 힘을 지속적으로 받아야만 하죠. 그런 상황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근데 사실 이 정도로도 통증이 있다면 사실 이미 문제가 많이 진행된 상태여서 좀 긴 시간을 두고 개선해 나가야 하는데요. 대부분 그렇지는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희망 고문하는 것처럼 평상시에는 딱히 뭐 큰 문제가 없죠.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난다든지 평지, 계단을 좀 걷는다든지 이 정도에서는 큰 문제가 없어요. 그렇게 일상생활에서 큰 문제가 없으니까 어, 이제 좀 괜찮아졌나? 다시 운동 좀 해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조금 강도 높은 운동을 시작하면 어김없이 다시 통증이 재발되곤 합니다. 아, 아직 다 안 나았나 보다. 쉬면서 괜찮아지고 괜찮아졌다고 생각해서 또 운동하고 이런 사이클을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에이씨 안에 다 때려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물론 인간의 몸은 자연 치유력이 있어서 딱히 별다른 걸 안 해도 상황이 개선될 때도 있는데요. 이건 거의 기도만 하면서 이뤄지길 바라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무릎 통증을 개선할 수 있는 뭔가를 해봐야죠. 무릎 통증이 있을 때 무엇 때문에 통증이 생겼는지 그 원인부터 상황에 맞는 해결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개대퇴관절 통증 증후군. 괜히 제가 어려운 용어를 쓰긴 했는데 사실 원리 자체는 간단합니다. 겁먹지 마시고 들어보세요. 무릎 관절의 구조를 먼저 좀 봐야 하는데 이렇게 세 개의 뼈가 있습니다. 보통 무릎하면 떠오르는 부분 있죠? 앞쪽에 툭 튀어나온 뼈인 슬개골, 그리고 위쪽으로는 허벅지 뼈인 대퇴골, 아래쪽으로 종아리 뼈인 경골, 이렇게 세 개의 뼈가 무릎 관절을 이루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집중해 볼 건 슬개골과 대퇴골 이 두 개의 뼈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펴면서 움직이다 보면 이 두 개의 뼈 사이에서 움직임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움직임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데요. 이게 잘 되지 않았을 때 생기는 게 바로 슬개대퇴 관절 통증 증후군입니다. 그래서 무릎 뼈 주변으로 통증이 생기는데요. 통증 부위는 사실 경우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가운데가 아플 수도 있고 안쪽이나 바깥쪽 중에서 특히 한 곳이 아플 수도 있죠. 이렇게 통증 양상은 조금씩 다르지만 핵심은 바로 두 뼈에서의 움직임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점입니다. 무릎을 제외하더라도 뼈와 뼈는 관절을 이루고 있고 이 관절의 움직임에는 필연적으로 힘이 작용하죠. 그 힘을 몸에서 제대로 통제하기 위해서는 주변에 있는 근육이 잘 조화되어야 합니다. 무릎을 구부리면서 받는 체중의 힘, 땅에서부터 올라오는 힘, 그리고 강하게 능동적으로 무릎을 펼 때의 힘, 이렇게 발생되는 힘들은 주로 앞벅지, 대퇴사두근이라는 근육에서 발휘하는데요. 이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네 개의 갈래로 이루어진 근육입니다. 네 개의 근육이 고루 힘을 써야 하는데요. 생각보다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 아예 여기를 고루 쓴다 이런 생각 자체를 못하는 경우가 많죠. 이게 다 무릎을 펴는 근육이니까, 그리고 하나로 퉁쳐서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냥 어련히 무릎을 펼 때 다 골고루 쓰겠거니 이렇게 생각하고 하는 경우 말이죠. 그러면 대퇴사두근 이 근육을 잘 쓰고 있는가 아닌가, 일단 이걸 먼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여러분이 지금 누워있든 서있든 앉아있든 어떤 자세에서 영상을 보고 계시든 좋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무릎을 쫙 펴보는 거예요. 허벅지 앞쪽에 힘이 잘 들어오시나요? 오, 잘 들어오는데? 보통 그렇게 느끼실 텐데요. 좀 더 세밀하게 들어가 보죠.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이라고 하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있는 근육입니다. 무릎 위쪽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릎을 쫙 폈을 때 무릎 위쪽 근육으로만 힘이 들어온다든지 무릎 관절 사이에서 불편한 힘이 느껴진다든지, 그러면 대퇴사두근 제대로 못 쓰고 있으신 겁니다. 지금 별다른 문제가 없더라도 이런 상태를 그냥 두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무릎 펴는 동작 했잖아요. 이걸 해보면요, 무릎 주변 근육에만 힘이 들어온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무릎 위쪽, 골반 쪽까지 전체적으로 힘이 들어와야 하는데 이 근육은 대퇴사두근 중에서도 대퇴직근이라고 하거든요. 여기는 무릎을 펴는 역할도 하지만 다리 전체를 드는 고관절 굴곡 역할도 담당하죠. 그러니까 여기를 잘 쓰려면 무릎을 펴는 것 플러스 다리 전체를 드는 것까지 해주는 게 더 좋아요. 이렇게 해보시면 동작 자체가 좀 힘들긴 한데 확실히 골반 아래쪽까지 허벅지 전체에 힘이 들어오는 걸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근육 감각을 좀 느껴봤다면 이 상태로 그대로 운동을 진행해주면 되는데요. 맨몸만으로도 사실 충분합니다. 무릎을 편 상태, 그 상태에서 다리 전체를 들어주는 거예요. 한 열 번에서 스무 번, 뭐 많다 싶으면 삼십 번 정도까지 그렇게 한번 하고 나면 좀 쉬었다가 또 다시 그렇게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씩 매일 반복해보세요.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의 근력에서 밸런스가 어느 정도 맞춰지고 난 다음에는 다른 활동을 해도 무릎이 좀 덜 아프실 거예요. 여기서만 끝내면 좀 아쉽기 때문에 이 무릎 통증과 관련해서 운동 동작으로 이해하는 시간을 더 가져보겠습니다. 특히 달리기를 할 때 무릎이 아프다 이런 식으로 불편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근육의 밸런스가 문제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달리기 자세가 대퇴사두근 중에서도 특정 근육은 많이 쓰고 특정 근육은 안 쓰고 그런 식으로 자세가 형성되어 있다면 아무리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따로 근력을 보강하고 한다고 해도 결국 계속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달리기를 할 때 자세에도 잘 신경 써야 합니다. 너무 많은 걸 이야기하면 좀 복잡하니까요. 심플하게 포인트만 짚어드릴게요. 골반을 회전하면서 달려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자세를 한번 비교해보세요. 그 중에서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릎을 펴는 근육, 대퇴사두근은 사실 다리나 몸의 위치가 어떻게 있느냐 이 자세에 따라서 쓰는 근육에서 조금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골반을 적절하게 잘 움직여주면 무릎에서 체중을 지탱하는 동안에 다리가 몸의 앞에 있을 때, 몸의 아래쪽에 있을 때, 마지막에 땅을 밀어낼 때 이런 각각의 상황에서 고루 근육이 사용되죠. 하지만 여기서 골반이 잘 움직이지 않으면서 달린다면 대퇴사두근의 어떤 특정 부분만, 특히 그 중에서도 무릎 위쪽에 있는 근육만을 쓰면서 밸런스가 점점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 달리기가 포함된 스포츠를 하시는 분들, 그런데 통증이 있다 그러면 달리기 자세가 잘못됐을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요. 달리기 자세 잘 신경 써서 해보세요. 아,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근막이완을 잘 해주면 도움이 되는데요. 허벅지 앞쪽을 골고루 잘 풀어주는 겁니다. 앞쪽을 대고 위아래로 길게 움직이면서 누르면서 대퇴 직근, 그리고 안쪽에 있는 중간 광근까지 살짝 안쪽으로 틀어서 내측 광근을, 바깥쪽으로 해서 외측 광근을, 이렇게 네 개의 근육을 풀어주시면 되고요. 이 중에서도 특히 더 긴장되고 불편한 부분 있으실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집중해서 풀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났을 때 운동을 할 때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운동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근막이완은 뭐 크게 힘이 들거나 시간이 많이 드는 건 아니니까요. 시간이 날 때마다 해주시면 좋습니다. 가능하면 매일매일 해주시는 게 좋겠죠. 네, 오늘은 무릎 통증, 특히 그 중에서도 슬개 대퇴관절 통증 증후군, 이런 유형의 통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한번 따라해보시고 현재 상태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렇게 했는데도 잘 모르겠다, 별다른 효과가 없는 것 같다, 근육 어디에 힘을 써야 하는지 잘 모르겠다, 달리기 자세도 좀 잘 모르겠다, 뭐 그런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참고해 주시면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할게요. 그럼 저는 앞으로도 운동과 몸에 대해서 폭넓고 다양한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